안녕하세요, 여러분. 시장입니다. 오늘은 고양이랑 해볼 거예요. 아, 아, 귀엽죠? 이름은 나비예요. 이거 고양이, 고양이 밥이고요. 자, 고양이 잘하면 줄 거예요. 우꾸꾸꾸꾸, 우꾸꾸꾸꾸. 안, 안녕하다고 해? 안녕. 했어요. 여기로 키친으로 와가지고 고양이 밥을 줄 거예요. 고양이 왔어요. 먹으러. 오. 짜잔. 우와. 먹는 것만 보세요. 귀엽죠? 이렇게 먹는 거 모습 보니까요. 진짜 빨리 먹어요.